자, 642번 문제 봅시다. 자, xy가 자연수일 때 1차 방정식 이거의 해의 개수를 a라 하자. 자, 일단 a부터 구해버리고 시작할까요? 자, 솔루션. 얘가 자연수이기 때문에 xy가 몇 개 안 나오겠죠, 친구들. 그리고 우리가 뭘 집어넣을 때 어떡하나? 계수가 큰 애 기준으로 넣는 게 낫다고 했죠. 그럼 x부터 하자. x가 계수가 3이니까 크잖아. 그럼 x의 자연수니까 1부터 하면 되잖아. X가 1일 때 y는 얼마가 되죠? 14 되니까 7 되겠네. 자, x가 2일 때 y는 안 되겠다. 이거 왜 유리수 나온다 맞죠? 2 집으면 11 되니까 2분의 11 안 되잖아. 자연수잖아, xy가. X가 3이면 3, 3은 9 되니까 어우 힘들어. 9 되면 y는 4 되겠네. 자, 그만하면 돼. 두 개가 나왔으면 순서상 깨찬다. 1,7 그리고 3,4야. 자, 패턴 파악하자. X가 2만큼 증가하면 어떻게 y는 4만큼 감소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단 말이야. 자, x가 2만큼 증가하면 y는 4만큼 감소, 3만큼 감소. 여기서 y가 3만큼 더 감소하면 음수가 되니까 이거 세 개가 다 하겠다. 해의 개수를 a라 하자. 자, a는 그럼 해의 개수니까 몇 개가 되는 거죠? 3개가 될 거예요. 자, a를 구했습니다. 자, 이제 다른 거 해봅시다. 자, 솔루션 두 번째. 자, 이번에 뭐냐면 이거의 해의 개수죠. 이거 그냥 노가다 문제다, 맞죠? 자, 해구합시다. 자, 이번에 y의 개수가 크니까 y에 집을 거거든, 쌤이. 자, y에 1 집으면 x는 5가 나올 거야. 그럼 5,1이지. 순서상은 x부터 적어야 돼. Y에 2 집으면 6이니까 x 안 된다. 이거 유리수 나오거든. 자, y에 3 집어해보자. 3, 3은 9 되니까 4 되고 x는 2. 자, 2,3. 자, 그만하자. 두 개면 충분해. 자, 2, 5,1, 2,3. 자, 패턴 파악. X가 어떻게 되죠? 3만큼 감소하면 x가 3만큼 감소하면 y는 2만큼 증가하는 거죠. 그럼 x가 3만큼 감소해버리면 음수가 돼버리지. 더 이상 할 필요도 없네. 뭐 이래 싱거워. 자, 그러면 b의 값도 나왔죠. B. 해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? 두 개가 될 거야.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3하고 2를 더한 게 답이겠죠. 5가 바로 642번의 답이 되겠죠.